A형간염 예방접종 꼭 맞아야 합니다. 현재 논란의 중심거리인 A형간염, 그 원인, 증상, 예방접종 비용, 그 외의 예방법까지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기월드의 으니약사입니다. 며칠 전부터 떠들썩했던 토픽이 하나 있는데요. 하루 종일 실검에 오를 정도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것, 바로 A형 간염입니다. 최근 몇 년 전부터는 봄이 찾아오면 같이 찾아오는 전염병이 되어버렸습니다. 요즘처럼 위생환경이 좋은 시대에 웬 전염병인가 싶으시겠지만 오히려 깨끗한 위생환경이 A형 간염의 전염성을 더욱더 부추겼다면 믿겨지시나요? 최근 몇 년 전부터 기승하고 있는 전염병, 이 A형 간염은 왜 봄만 되면 이렇게 번지기 시작했을까요? 그건 감염 경로와 감염자의 연령대를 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대부분 연령대는 이십 대 후반부터 사십 대가 감염자의 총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A형 간염은 바이러스에 오염된 음식이나 물을 먹으면서 전염되는 질병입니다. 이것은 제일 군 감염병에 속합니다. 여기서 제일 군 감염병이란 식수나 음식을 통해 전염이 되고 전염 위험이 커서 발병 즉시 대책을 세워야 되는 전염병에 속합니다. 많이들 알고 있는 콜레라, 장티푸스도 여기에 속하고요. A형 간염 예방접종이 영유아 국가 예방접종, 즉 무료 접종을 시작하게 된 게 불과 이천십오 년입니다. 그래서 이십 대 초반까지는 예방접종으로, 오십 대 이상은 자연 감염으로 항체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주 감염자에 속한 삼십 대, 사십 대는 어릴 때부터 워낙 깨끗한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A형 간염 바이러스에 노출될 확률이 거의 없었던 거죠. 그런데다가 오염된 물이나 음식처럼 경구로 전염되는 질병인데, 봄이 되면 갑자기 야외 활동이 많아지면서 외식할 일도 잦아지고, 그러다 보니 이 바이러스에 노출될 확률이 더 높아진 겁니다. 보통 개발도상국처럼 위생 상태가 좀 떨어지는 나라에서 많이 퍼지는 질병인데, 깨끗하기로 유명한 우리나라에서 이런 전염병이 봄만 되면 기승하는 이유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A형 간염은 급성 간염이라서 증상이 나타난다 하더라도 만성으로 가지 않고 사라질 확률이 높습니다. 감염이 되면 평균 한 달 정도의 잠복기를 가지다가 고열, 설사, 복통, 식욕 부진 등의 증상이 나타나고요. 그 후 일주일 이내에 황달이 생기게 되는데 한 이 주 정도는 황달이 보이다가 사라지게 됩니다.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감염이 되더라도 증상 없이 그냥 지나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성인이 걸리면 감염자 중 삼분의 일은 입원 치료를 받아야 될 정도로 그리 가볍게 지나칠 만한 병은 아닙니다. 이건 뭐 잠복기가 한 달이나 되고 먹는 음식이나 물에서 감염되는 케이스가 가장 많다 보니 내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먹어서 전염이 되었는지 알기 참 힘든 질병입니다. 내가 A형 간염에 걸려서 고열, 설사, 복통 등의 증상이 있는데도 설마 내가 전염병에 걸렸겠어? 라고 생각하시면서 감기겠거니 하면서 방치하는 분들이 참 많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사실 A형 간염에 걸렸는지 정확히 구분하는 자가진단법은 없지만 어느 정도 의심해 볼 만한 증상과 행동 요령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감기인 것 같아서 약을 지어 먹었는데도 잘 낫지 않는다던가 이런 증상이 다 사라진 다음에는 황달이 보이고 소변색이 짙어지는 게 보인다면 병원에 방문하여 피검사로 진단하실 수가 있습니다. 간 수치가 말도 안 되게 올라가거든요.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꼭 진료 보길 바랄게요. 나도 모르게 내가 사람들에게 바이러스를 퍼뜨리고 다니는 보균자일 수도 있는 거니까요. 참 안타까운 사실은 이 정확한 바이러스 치료법은 없다는 겁니다. 휴식하면서 고단백식이와 같은 영양요법과 보이는 증상만 치료하는 이 대증요법이 전부입니다. 이같이 정확한 치료법이 없기 때문에 예방접종은 반드시 맞으셔야 합니다. 접종은 육 개월 간격으로 두 번 맞게 됩니다. 이때 비용은 병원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회당 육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 합니다. 두 번 맞는다고 치면 대충 십삼만 원 정도가 드는 건데요. 저는 이 금액이 결코 저렴하다고는 생각되지 않습니다. 사 인 가족이 다 같이 맞으려면 오십만 원 꼴인 거죠. 아마 맞으려다가 금액 얘기 듣고 안 맞는 분들 참 많을 것 같아요. 하지만 만일 내가 감염이 돼서 막 끙끙 앓고 간 수치 올라가고 황달 막 올라와갖고 한 달 넘게 입원하는 상황이 이 금액으로 막을 수 있다면 아깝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저도 시기님과 함께 이번 주 중으로 피검사 받고 접종 받을 예정입니다. 예방접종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중요한 것은 손 씻기입니다. 음식물이나 식수를 통해 감염되는 전염병이다 보니 감염자든 비감염자든 화장실 이용 후나 식사 전후로는 깨끗하게 손을 씻으셔야 합니다. 또 친구가 먹던 찌개를 나눠 먹는다던가 남이 입을 댄 술잔을 돌려 먹는다던가 그런 것도 하지 마세요. 아직도 본인이 털털 맞고 성격 좋은 사람인 것 마냥 야, 안 죽어. 내가 먹은 게 더럽니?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요즘 같은 시대에 이런 행동을 한다는 것은 정말 위험합니다. 뭐 그러면 밖에서 외식도 못하겠네 라는 이런 안일한 생각은 버리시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노력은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이 영상을 보시고 제발 많은 분들이 경각심을 가지고 전염병이 얼른 불이 꺼지도록 노력하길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구독하면 건강해지는 채널 시기월드의 으니약사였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